한 칸씩 올라가는 회오리잖아. 애초에.
이거 뭐냐?
회오리,
가능해?
어, 가능해. 이렇게, 이렇게 돼가지고 점프 이렇게 가는 거야.
야,
올라! 난 안 되겠어. 쟨 깼어.
응.
이걸 깼다고?
이거 너 점프 힘들잖아. 하! 아씨! 비켜!
잠깐 점프가 안 되는데?
아, 씨발! 아, 컨트롤 잘해.
됐다.
어, 되잖아. 컨트롤.
이거 여기서 이제 마지막에 이거 두 칸.
된다고. 오랜만에, 오랜만에 스티브 스킨 쓸까?
어, 됐다. 이거 해봐.
야, 이게 어떻게 돼? 아이, 씨.
냠냠. 쓸 스킨이 너무 없다.
여기 이거 해봐, 이거. 멈춰.
멈춰! 치봐라.
뭔 소리야? 왜 자꾸 지직거려? 누가 지직거리?
이제 나.
어.
아, 간단한 회오리 점프를 해야지. 간단한 회오리 점프를 해야지, 이렇게.
이봐.
간단한 거. 응? 간단한 거, 간단한 거.
이,
응?
이지 제거하라.
조심, 조심. 이거 해봐.
스킨 보고 있는데 왜?
이거 해봐. 한 회오리. 한 회오리입니다.
응? 어디?
한 회오리지, 이게. 야!
나 여기서 해볼래, 여기서.
아동력 가능하게?
존나 쉬운데요?
아이고야.
이거 잘 안 돼, 은근.
어이씨, 될 것 같은데.
여기서 해도 될 것 같은데?
이거 각도 잘 맞춰야 돼.
아이씨.
대본이는 그냥 하겠는데?
와, 성공.
뭐라?
죄송. 기다려.
뭐야, 이거? 야! 야, 잠깐, 서바이벌 해봐.
아이고야. 서바이벌.
아, 서바이벌. 이거,
간다. 아이씨. 어, 네.
로켓 하는 장면까지 넣으면 되나?
네.
응. 이렇게 해봐.
응? 뭐?
이거 해봐.
아,
잠깐만, 이거 좀 더 앞에다 놔야 되나?
되네.
여기 둘, 여기.
야, 근데 이거 서바이벌 빨리 바꾸는 거 어떻게 하더라?
F3, F4.
아이, 세상에. 아하. 야, 이거 타이밍 잡았어요.
됐는데, 방금?
이렇게 하면 될걸? 아, 야, 비켜봐.
아이씨.
야, 내가 세 칸을 만들어줄게. 기다려봐.
아.
아, 이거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이거. 이렇게 하고 이렇게 올라가.
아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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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재밌게 안 돼. 아, 씨발! 어, 된다. 와, 성공! 에? 아이씨, 야,
야! 이거 파쿠하면 되던데?
핑 때문에 그래. 어, 됐다!
어, 뭐야? 뭐야, 쟤?
<laughs> 됐네.
니 독일 핑임?
너, 이거, 야, 핑 바로 그럼 뛰어.
어, 되네! 야, 되네!
어, 와.
야, 잠깐, 이러면은 설마 두 칸도 되냐?
닿기 전에 바로 뛰어야 돼. 몰라? 그건. 어떻게 해야 되지?
잘해봐.
어, 됐다!
오! 야, 쟤 뭐야?
<laughs>
하는 요령을 알려줬어.
공세.
돼버리면 보자.
닿기 전에 점프해야 돼. 그러면은 좀 늦게 나가.
아, 늦게 나긴 했는데.
공세. 아, 난 성공함, 어쨌든.
야, 이거 뭐야?
기묘.
오! 아, 높았는데, 이거.
아, 진짜 개웃기네.
야, 그럼 이거 해볼래?
다시는 안 될 것 같아.
별로 봐.
다시 해볼까? 다시는 안 될 것 같은데.
하고 있어 보세요.
아씨. 이씨. 아이씨. 뭐야.
들어오자마자 바로
우와! 또 됐어. 난 그거 안 될 것 같은데? 이게 돼?
하이픽셀에 들어왔다 나오면 되지 않을까?
어, 된다. 되네. 되네. 한 칸도 되네.
아, 이거 하라고?
하이픽셀 들어갔다 다시 들어와.
아, 이거 아이, 씨발. 어! 그냥 되네? <laughs> 오, 뭐야. 아이고. 오! <laughs> 아니, 씨발.
그럼 이거 해봐.
아! 되겠냐?
이거 해봐.
되겠니?
이거 해보실?
아이, 미친. 이러봐.
감속한.
어, 됐다.
오, 야, 뭐야, 저거. 나도 해봐야지.
아, 돼. 이거 막 맞다는 거. 근데 안 돼.
아,
왜 안 되지?
아, 오.
아, 이렇게. 기술 획득. 안 돼! 아이씨. <laughs>
와.
이씨, 뒤졌어.
야, 도끼 뭐야, 저거.
아니, 씨발.
왜? 나 건축하러 왔는데.
야, 당근 뭐야, 이거.
안 돼. 안 돼. 와.
먹고.
파쿠르, 파쿠르.
어.
아이씨! 어려운데? 이거 어떻게 해? 아! 아! 가속. 가속! 아이, 씨발야! 야! <laughs> 돼, 이게?
이상한 거네.
아이씨. 되네. 쉽네. 이렇게 쉬운 건 없겠네. 호호! 어? 여기 올라가려는 목적은 아니었는데. 나요?
검색하고.
호호. 호호. 아, 씨발.
계단 먹는.
이지한테 딱 맞는 점프를 만들어줄까?
아,
아, 만들어줄게. 해봐.
어, 비질게 알맞는 4칸 회오리 점프를 해주자.
미친놈아. 이 돼? 아, 개 쉽네? 에반데. 이러봐. 한 칸 더 늘리면 될까? 안 될 것 같아. 일단 클리어.
아, 이지.
야, 이거 command, <clears throat> 야, 이거 command 표시 안 되지?
왜?
그럼 돼? 해봐.
몇 칸이고? 지금?
돼? 다섯 칸은 되는 거냐?
아씨, 절대 안 되네.
니들 어디 있는데 이렇게
이거 해봐. 이거 해봐.
뭐야?
될 것 같지 않아? 방칸.
뭔가 나 터득을 알았어.
기다려봐, 나 해봄. 이거 된다.
아, 씨발! 됐니?
야! 아!
됐냐?
나 끝까지 가봤는데 이거 무조건 가서 해야 돼.
아!
아, 이거 돼.
되냐? 되냐?
내가 보기엔 돼. 다섯 칸 점프야?
아니, 네 칸에 반블럭.
네 칸, 네 칸, 반 칸,
아, 네 칸에 반블록이야?
될까?
네 칸에 반 칸이.
기다려봐. 그러면은
안 될 것 같은데? 안 되면 배치할게.
얼음.
얼음?
얼음은 방해되지 않을까?
야, 얼음은 되지, 당연히. 미친놈아. 갑자기 100%가
아, 얼음 다섯 칸, 얼음 다섯 칸.
얼음 5칸?
얼음으로 다섯 칸?
야, 그러면은 밤속에 죽고.
얼음으로 5칸 반블록. 얼음으로 5칸 반블록. 나 해볼게.
배치우. <laughs> 아니야. 한 칸. 아이씨. 아이씨. 한 번, 두 번, 세 번. 아이씨. 개빡치네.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기다려봐. 이걸로
따다다다단.
네?
오. <laughs> 하늘에다가.
5칸 블록. <laughs> 위에 블록. 가능? 이거 가능?
아이씨, 왜 관전을 해?
기다려봐.
서바이벌 하려고 했는데 관전을 키네. 어, 된다!
어, 되는데?
된다, 된다, 된다. 나 아까 성공했어.
야, 잠깐, 나 처음부터 떨어져.
나 1초 만에 성공했는데요? 뒤질?
기다려봐.
야, 이거 몇 칸 더.
아, 씨발. 이거 존나 쉬워, 저거.
야, 개쉽네.
아! <laughs> 선 넘네.
야, 이거. 야, 기다려봐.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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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거를
미친놈이네.
이렇게 해서 여기에다가,
<laughs> 아니, 씨.
야, 기다려봐.
개미쳤네.
야, 진짜 개, 겁나 어려운 거 한번 해줄게.
아, 밀지 마, 개새.
이거 가능하냐?
회오리 점프냐? 아, 그러네.
안 되는 것 같은데?
안 돼?
잠깐만.
알아? 우와! 안 된다.
기다려봐.
제일 높게 점프했는데 안 되는 거야.
이렇게 해봐. 이렇게 회오리에서 가능하냐?
어, 된다. 그냥 되는데? 그냥 되는데? 어, 그냥 돼. 예, 운 좋으면 그냥 봐봐, 저렇게 돼.
응.
그냥 돼.
그렇네.
이지.
네.
아씨. 나 이 점프이 더 어려운데.
그러면 답이 있지.
아씨.
반 칸 올려.
아이씨. 네 칸.
한 칸 올려. 한 칸 올려.
응? 이건 애초에 안 되지 않아?
근데
아씨. <laughs>
뭐야 저거?
사다리 들고 하려 했는데 저걸 막네.
여기. 아, 그,
맞아, 그것 좀 함.
7칸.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아이씨. <laughs>
아, 니 서버는 월드 에딧 되지.
어, 돼.
어, 됐다.
응?
돼?
7칸.
아이, 씨발!
얼음은 야, 근데 그냥 얼음 말고 다른 얼음이 더 잘 가지 않아?
얼음 개사기.
뭐야?
오호! 씨발! 개빡. 아, 때리지 말라고, 이 개새끼야. 아.